12월 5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86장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26장 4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사람이 무엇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웃시야입니다. 이 웃시야의 통치 초기와 말기는 극단적으로 다르고 대조가 됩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묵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에 대한 그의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형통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자동으로 복이 되는 것만은 아니죠. 요아스 왕에게 제사장 여호야다가 있었다면 이 웃시야 왕에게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 스가랴 선지자가 왕의 곁에서 멘토가 되어 주었던 그 시기 동안에는 웃시야 왕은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 앞에서 형통하게 하시는 그 은총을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외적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했고 북왕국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조성하면서 부흥할 수 있는 여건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유다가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웃시야 왕의 노력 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했던 결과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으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이죠.
강성한 나라와 형통함의 축복이 이 웃시야 왕에게는 득이 아니라 독이 되고 말았습니다. 웃시야 왕은 점점 교만해져 갔습니다. 이 모든 강성함이 자기 자신에게서부터 나왔다라고 착각을 하게 되고 자동으로 이 모든 평안함과 부귀영화가 영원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의 교만을 나병으로 돌려주셨고 그는 평생 별궁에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오늘 누린 형통함이 내일까지 이어지게 하는 것은 묵시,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에 대한 기억과 순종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묵시가 빠진 형통함은 나를 교만하게 만들 것이고 그 교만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잊어버리게 하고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힘, 나의 부의 원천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있다라고 착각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게 하신 분이 누구신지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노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때 이 오늘의 형통함을 내일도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귀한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웃시야의 시작과 끝이 달랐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만 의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정 가운데 함께 나눠보시고 서로의 생각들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